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드디어 누적 조회수 이억 뷰에 달하는 역대급 메가히트작 웹소설 전지적 독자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실사화되어 영화로 개봉합니다.
모두가 죽고 혼자 살아남은 결말이 대체 무슨 뜻인가요? 지하철이 멈췄다. 동호대교 한가운데서.
성공한 원작을 실사화한다는 것은 항상 많은 사람들의 걱정과 우려의 시선을 받기 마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이 기대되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첫째, 안효섭, 이민호, 채수빈 등 매력적인 배우 라인업. 둘째, 더 테러 라이브를 연출한 김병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는 점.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은 법. 조회수가 일로 뛸 때부터는 저만 읽은 적 있습니다.
셋째, 신과 함께를 제작한 리얼라이즈 픽처스가 제작사로 참여한다는 점.
시나리오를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작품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공개된 예고편을 통해 주요 캐릭터를 분석하고 영화에서 각 캐릭터를 맡은 배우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다른 길을 노려보겠습니다. 왜 네가 머리가 다
그럼 전지적 독자 시점 지금 시작합니다.
내가 작성한 것도 아니었잖아.
현 시간부로 유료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전지적 독자 시점은 웹소설 작가 싱송이 쓴 작품으로 현대 판타지 장르와 회귀, 주요 캐릭터들이 얽혀있는 스토리라인으로 큰 인기를 끈 작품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김독자라는 이름의 주인공이 자신이 좋아하던 웹소설 속 세계에 던져지면서 벌어집니다.
모든 시나리오를 지켜보는 존재들.
김독자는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일명 멸살법이라는 웹소설의 유일한 독자였는데 십 년 이상 연재된 이 소설이 완결된 날 소설 속의 세계가 현실로 바뀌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따라가게 됩니다.
성자들. 니들은 이게 재밌다는 거지.
이 작품은 다양한 세계관을 구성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주인공이 겪는 심리적인 변화와 동료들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묘사합니다.
죽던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또한 회귀나 스킬, 그리고 강력한 능력자들이 중심이 되어 독특한 전개를 이끌어갑니다.
저 이거 알아요.
이 작품에서 중요한 요소는 바로 다채로운 등장인물들입니다. 각각의 인물들은 김독자와의 관계 속에서 성장하고 각자의 갈등을 겪으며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죽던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그들이 겪는 심리적 변화와 내적 갈등, 그리고 다양한 능력들이 이야기의 재미를 더합니다.
딱 한 사람. 살아서 총으로 가져와.
지금부터는 주요 캐릭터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김독자는 작품의 중심이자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게임 회사의 계약직 직원이자 퇴근길에 웹소설을 읽는 게 취미인 청년이었으며 비인기 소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 일명 멸살법을 중학교 삼 학년부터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꾸준히 읽어온 유일한 독자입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되었다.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
멸살법이 완결이 된 그날, 갑자기 그의 현실이 소설 속의 세계로 변하게 됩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소설의 모든 내용을 아는 유일한 사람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냉철한 판단력을 발휘하고 동료들에게 필요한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현실이 되었다. 모두가 죽고 혼자 살아남은 결말이 대체 무슨 뜻인가요?
김독자 역할을 맡은 배우는 안효섭입니다.
지하철이 멈췄다.
안효섭은 처음 대본을 봤을 때 이게 어떻게 영상으로 구현될지 궁금증이 가장 컸다며 지금까지 한국에서 만나볼 수 없는 스케일이었다고 했습니다.
동호대교 한가운데서.
이어 무엇보다 영화가 가진 철학에 관심이 갔다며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는 영화에 담긴 메시지가 좋았다고 했습니다.
이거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김독자가 겪는 심리적인 성장과 내면의 변화를 안효섭 배우가 어떻게 표현해낼지가 가장 큰 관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은 조회수가 일로 뜰 때부터 저만 읽은 게 맞습니다.
시나리오를 시작합니다.
싶습니다.
너 뭐야? 살아서 충무로 좋아.
유중혁은 회귀자라는 독특한 설정을 가진 캐릭터로 그가 가진 무수한 회귀 경험을 통한 그의 강력한 능력은 그를 이 소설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
작가님, 저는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유중혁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인물로 처음에는 인간성과 도덕성을 버린 듯한
나 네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해? 어차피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현 시간으로 유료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모습으로 등장하지만 사실 그는 세상을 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유중혁의 이야기는 회귀를 통해 강해진 인물이 목표를 위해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걷는 과정을 그린 것입니다.
근력에 삼백 코인을 투자합니다.
유중혁을 연기한 배우는 바로 이민호입니다. 강남 일구칠공 이후 십 년 만에 스크린에 복귀한 이민호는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다양한 사회 주제에 관심이 가고 마이너한 주제에 관심이 간다며 점점 개인화되고 고립화되는 시대로 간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전독시 대본을 보게 됐다고 했습니다.
모든 시나리오를 지켜보는 존재들, 이성자들, 니들은 이게 재밌다 이거지.
이어 멸망하는 세계관에서 인간이 인간을 통해서 힘과 위안을 얻고 역경을 헤쳐나가는 게 요즘 시대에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다며 관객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며 작품을 선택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했는데요.
유상아는 김독자와 함께 성장하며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전 알아요. 제 전용 스킬이 예지력이거든요.
그녀는 초반에 능력이 부족한 전투원으로 등장하지만 점차 전투력을 키우고 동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며 팀워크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저랑 같이 가면 앞으로 시나리오는 그런 문제 없을 거예요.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했는데요. 있어요, 판사.
유상아는 기본적으로 배려심이 깊고 사람을 잘 챙기는 성격으로 독자에게 신뢰를 얻고 동료들 간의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살아서 충무로 좋아.
유상아 역을 맡은 배우는 채수빈입니다. 채수빈은 이 재미있는 이야기에 내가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재미있고 얼른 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참여했다며 작품에 참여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되었다.
채수빈은 유상아라는 캐릭터를 독자와 함께 회사 다니는 평범한 사람, 지하철에서 퇴근하다가 소설 속으로 들어가는 인물, 현실에 맞닿은 인물이었다며 다들 싸우러 갈 때도 이게 맞는지 걱정하는 인물이었다며 캐릭터를 설명했습니다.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명주실을 뽑아내는 능력이 있는 캐릭터를 연기한 채수빈은 혼자 헤쳐나가는 느낌보다 다같이 신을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런 지점에서 배움이 많았다며 블루스크린에서의 연기를 통해 많은 걸 배웠다는 말을 했습니다.
현실이 되었다. 모두가 죽고 혼자 살아가는 결말이 대체 무슨 뜻인가요? 지하철이 멈췄다. 동호대교 한가운데서.
제팔천육백십이 행성계의 무료 서비스가 종료되었습니다.
이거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이현성은 방어에 특화된 캐릭터로 김독자와 동료들에게 큰 의지가 되는 인물입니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거.
강력한 방어 능력을 가진 이현성은 팀의 방패 역할을 맡고 있으며 전투에서 상대의 공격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회수가 일로 뛸 때부터는 저만 읽은 게 맞습니다.
그는 책임감이 강하고 동료들을 보호하는 데 큰 가치를 두며 냉철한 판단력을 발휘하여 상황을 이끌어갑니다.
전혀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이현성 역을 맡은 배우는 신승호입니다.
왜 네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해?
신승호라는 이름이 낯선 분들도 있겠지만 얼굴을 보면 꽤 많은 작품에서 조연으로 나왔으며 특히 목소리 톤이 매력적인 배우입니다.
어차피 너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환혼, 약한 영웅, 디피 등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며 핸섬 가이즈라는 예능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신승호는 대본을 처음 읽는 순간 끝까지 눈을 뗄 수 없었다며 전지적 독자 시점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며 작품에 참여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현성 캐릭터의 듬직하고 안정감을 주는 모습과 신승호 배우의 싱크로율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를 지켜보는 존재들.
옥자 씨는 꼭 이 세계에서 살아본 사람 같아요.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그걸 누가 할게요?
정희원은 강한 정의감을 지닌 캐릭터로 냉철한 판단력과 사려 깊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성재들, 니들은 이게 재밌다 이거지.
초반에는 김독자와의 관계에서 거리를 두기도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를 진정한 동료로 인정하고 신뢰를 쌓게 됩니다. 정희원은 상황에 따라 리더십을 발휘하거나 차분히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그녀의 냉정함과 침착함은 위기 상황에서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며 동료들에게 강한 정신적 지지를 제공합니다. 정희원 역을 맡은 배우는 나나입니다. 나나는 김병우 감독님 작품에 대한 신뢰가 첫 번째로 컸으며 또 제작사 리얼라이저 픽처스의 신과 함께를 보면서 이 정도 큰 스케일이라면 전지적 독자 시점도 잘 만들어낼 거란 신뢰가 기본 베이스였다고 출연 계기를 밝혔습니다.
전 알아요. 제 전용 스킬이 예지력이거든요. 저랑 같이 가면 앞으로 시나리오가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있어요, 간 사람.
나나는 블루스크린 앞에서 촬영이 궁금했고 액션을 향한 갈증이 늘 있었다라며 작품을 기대했던 이유를 밝혔습니다.
살아서 충물을 가져와.
이어 판타지 액션을 하게 됐을 때 허용되는 부분이 많아 도전하고 싶다고 생각했고 몸을 쓰는 연기에서 에너지를 얻었다며 액션 배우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옥자 씨는 꼭 이 세계에서 살아본 사람 같아요.
내가 좋아했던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되었다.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
이지혜는 충무공의 화신으로 등장하며 해상제독이라는 칭호를 가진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처음에는 친구를 죽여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갈등을 겪지만 점차 김독자와의 동료애를 통해 성장해갑니다.
현실이 되었다. 모두가 죽고 혼자 살아남은 결말이 대체 무슨 뜻인가요?
이지혜의 내면적인 갈등과 정의감은 그녀의 캐릭터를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며 그녀가 겪는 변화는 이 작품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지하철이 멈췄다. 동호대교 한가운데서.
이지혜 역할을 맡은 배우는 지수입니다. 이지혜는 이순신 장군을 배우성으로 둔 캐릭터지만 원작과 달리 영화에서 무기가 칼에서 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이에 대해 김병우 감독은 방대한 분량의 원작을 두 시간짜리 영화로 만드는 과정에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살리기 위해 고민이 많았다며 다수의 캐릭터들이 긴 칼을 사용하고 있어 캐릭터성을 폭발시키기 위해 이지혜의 무기를 칼에서 총으로 바꿨다고 밝혔습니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거. 조회수가 일로 뛸 때부터는 저만 읽은 게 맞습니다.
이어 원작과 다르다는 부분이 기존의 웹소설 독자들에게는 납득되지 않을 수 있지만 영화를 보면 충분히
작가님, 전혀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왜 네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해?
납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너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현 시간부로 유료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이길영은 곤충과 교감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특수한 캐릭터로 여러 시나리오에서 탐지와 길찾기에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그는 강박적인 성격을 지닌 인물로 독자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욕구가 강합니다. 이길영은 희생과 충성심을 바탕으로 동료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며 어린 나이에 비해 뛰어난 전투 능력을 발휘하는 점에서 능력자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모든 시나리오를 지켜보는 존재들. 성자들. 니들은 이게 재밌다는 거지.
이길영 역을 맡은 배우는 권은성입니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으로 데뷔한 권은성은 술꾼 도시 여자들, 비공식 작전, 콘크리트 유토피아, 보호자, 시민덕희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한 아역 배우입니다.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전지적 독자 시점은 단순한 판타지 소설이 아닌 자아찾기와 희생, 그리고 성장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저 이거 알아요. 제 전용 스킬이 예지력이거든요.
각 등장인물들은 자신의 내면과 싸우며 성장하고, 김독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세계를 가꾸기 위해 끊임없이 싸우고 희생을 감수합니다.
저랑 같이 가면 시나리오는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있어요, 딱 한 사람.
이 작품의 핵심은 바로 희생과 헌신입니다.
살아서 총무를 가져와.
김독자는 처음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지만 점차 동료들을 위한 헌신을 배우며 리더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세계에서 살아본 사람 같아요.
유중혁과 다른 동료들과의 관계는 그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작품은 팀워크와 상호 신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되었다.
결국 이 작품은 자기 희생과 동료애라는 중요한 가치들을 잘 풀어내며 판타지와 현실을 넘나드는 이야기로 많은 독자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은 오는 칠월 이십삼일 극장 개봉함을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새로 쓰겠다. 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끝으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현실이 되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